최근 박지현과 장윤정이 발표한 하차 소식은 방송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두 사람은 자신들이 더 이상 시청자들을 속이고 싶지 않다며 TV조선의 인기 프로그램에서 갑작스럽게 하차 결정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의 결정은 단순한 개인적인 선택이 아니라 방송 제작 방식에 대한 깊은 불만을 표현한 것이었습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물론 방송계까지 이들의 결정을 두고 큰 충격을 받았으며 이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오가고 있습니다. 박지현과 장윤정은 그동안 프로그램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큰 인기를 끌었고 많은 팬들로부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들의 하차 이유는 방송 제작 과정에서 느낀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한 불만 때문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프로그램이 더 이상 투명하지 않다고 느꼈고 자신들의 행동이 시청자들에게 잘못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 같아 하차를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관객을 속이고 싶지 않다는 말로 이 결정을 설명하며 방송이 투명하고 신뢰할 수 있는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신념을 강조했습니다. 이 결정은 방송 제작이 단순히 시청률을 높이기 위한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시청자와의 신뢰는 방송의 핵심이며 이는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동반하는 중요한 과정이라는 점을 다시금 상기시킨 사건이었습니다. 박지현과 장윤정은 그들의 결정을 통해 방송사의 책임감과 투명성을 강조하며 더 나은 방송 환경을 만들기 위한 발판을 마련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차 발표 후 팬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의 결단을 지지하는 목소리가 많았지만 동시에 프로그램의 질적 저하를 우려하는 팬들도 있었습니다. 특히 프로그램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았던 이들의 하차는 향후 방송 전개의 불확실성을 더하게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사건은 방송 제작의 윤리적 기준과 시청자와의 신뢰 관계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방송사들이 시청자의 기대에 부응하며 더 나은 프로그램을 제공하려는 노력이 필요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죠. 박지현과 장윤정의 하차는 그들의 개인적인 선택을 넘어서 방송 환경에 대한 변화의 필요성을 보여주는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들의 결단은 방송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향후 방송 제작 방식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킬 가능성이 큽니다. 그들은 방송인으로서의 책임감을 다하기 위해 그리고 시청자와의 신뢰를 지키기 위해 결정을 내렸고 이는 다른 방송인들에게도 영향을 미쳐 더 투명하고 윤리적인 방송 환경을 만들기 위한 모범이 될 것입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방송사들은 시청자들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그들의 의견을 반영하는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데 더욱 힘써야 할 것입니다. 방송인들 또한 단순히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것을 넘어 시청자와의 소통을 통해 더 나은 방송 환경을 만드는 데 기여할 필요성이 커졌습니다. 박지현과 장윤정의 결단은 방송계 전반에 큰 변화를 일으킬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며 그들의 용기 있는 결단이 방송산업에 더 큰 발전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하차는 방송의 본질과 책임을 되새기게 해주는 중요한 사건으로 시청자와 방송사가 상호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관계를 맺어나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박지현과 장윤정의 결단은 그들이 방송에서 느낀 불편함과 갈등을 솔직하게 고백하며 방송산업의 투명성과 윤리성을 높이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방송계는 더욱 투명하고 윤리적인 제작 방식으로 변화할 것이며 시청자들의 목소리를 반영한 프로그램을 만들어갈 필요성이 더욱 강조될 것입니다.